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용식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클럽을 가리는 이천이십삼 하나원큐 FA컵 십육 강전 인천유나이티드 대 경남에프씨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나서는 인천유나이티드의 베스트 일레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동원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자, 캡틴 오반석 선수를 필두로 김건희, 김현수의 백 쓰리 라인, 왼쪽에는 민경현, 중원에는 김도혁, 문지환, 음포쿠, 오른쪽에는 정동윤 선수가 나서고요. 김보섭, 홍시후 선수를 투톱으로 선발 출격시키는 조성환 감독입니다. 원정팀 경남에프씨입니다. 손정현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이재명, 이주영, 김종필, 서재헌의 back four 라인, 허리라인은 권기표, 이민기, 이지승, 조상준. 자, 그리고 유준하 선수와 이종원 선수가 투톱으로 출격하는 설기현 감독의 경남에프씨입니다. 기회를 부여하고 있고요. 홍시후 선수의 공격 포인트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흐름을 살려냈습니다. 음포쿠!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음포쿠! 특히나 최근 들어서 패배를 했던 경남인데, 자, 리그를 또 무패 행진을 출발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측면에서 압박, 네, 끝까지 발을 집어넣었던 권기표 선수인데요. 처리해냈습니다. 흐름볼 김보섭 왼쪽으로 돌아 들어가는 홍시후 선수가 있습니다. 김보섭, 김보섭 시저스 이후에 오른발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김보섭 프로무대 데뷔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반석, 민경현 원터치로 돌려줍니다. 다시 헤딩으로 차단. 이지승 어깨를 집어넣으면서 탈취해내는 김도혁 밀어줬습니다. 홍시후, 홍시후 찔러줍니다. 김보섭 잡아놓고 시저스 왼발 빗나갑니다. 김도혁, 음포쿠가 공격적으로 풀어주고 있는 인천입니다. 다시 음포쿠에 갑니다. 돌아가면서 주고 쳤습니다. 김도혁 잡아놓고 왼발 슛! 골키퍼 펀치! 자, 지금은 손정현 선수의 슈퍼 세이브가 한 차례 나왔고요. 살려내고 있는 김보섭입니다. 김보섭 전달했고 김도혁 띄워줬어요. 음포쿠! 선제골이 터졌어요. 음포쿠의 선제골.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가 전반 이십사 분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결국은 경남에프씨의 수비를 공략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의 FA컵 데뷔골을 맛보는 음포쿠 선수입니다. 김도혁 왼발 정면입니다. 김도혁, 손정현 골키퍼 품에 안긴 슈팅이었습니다. 민경현 원패스, 터치라인 플레이, 조금 강한 패스 잘 살려냈던 김보섭 전달했어요. 홍시후입니다. 홍시후 오른발! 자, 골키퍼 손정현 몸을 날리면서 잡아냈고요. 김현수가 측면으로 가운데 선택. 자, 반대편의 움직임도 있고요. 김보섭 두 명의 수비 왼쪽으로 갑니다. 민경현 밀어넣고 왼발 크로스 앞공간에 슈팅 골! 홍시후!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측면에서 민경현의 크로스를 센스 있는 아주 감각적인 슈팅으로 마무리되는 홍시후, 올 시즌 마수거리 골을 FA컵 십육 강전을 통해 터뜨리고 있습니다. 볼을 잘 살려냈고요. 가운데로 김보섭. 자, 지금은 사 대 사 상황. 오른쪽으로 갑니다. 가운데로 접어놓고 왼발 슛! 골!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정동윤의 추가골. 이제는 삼 대 영. 자, 격차를 더욱더 벌려가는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정동윤 선수까지 골맛을 봤습니다. 돌아서면서 끌고 나옵니다. 네, 마지막 볼을 놓치는 권기표 선수고요. 자, 다시 한번 인천의 기회입니다. 가운데 슈팅 정면! 김보섭도 득점 퍼레이드에 합류하기 위한 슈팅을 시도해봤는데 정면이었습니다. 네, 음포크, 홍시후, 정동윤 그리고 김보섭도 노려봤지만 골키퍼 손정현 선수에게 안겼습니다. 자, 그만큼 공격적인 무게감을 주는 변화를 시도하는 설경 감독이고요. 공격수 출신의 설경 감독이 이끄는 경남, 수비수 출신의 조성원 감독이 이끄는 인천입니다. 원투 패스 오른쪽으로 갑니다. 김도형 접어넣고 왼발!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건, 현재 기준 권기표 선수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 있고요. 미란징이야. 자, 그리고 가운데 유준하, 이종원 선수가 포진하고 있습니다. 권기표가 오른쪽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권기표 측면에서 접어놓고 가운데로 갑니다. 이지승. 자, 다시 한번 원터치 이후에 오른발 슈팅 뜨고 말았어요. 조성원 감독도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터치라인 부근에서 볼을 탈취해냈고요. 자, 앞쪽으로 전달을 했어요. 유준하 터치로 밀어냈고 하지만 깊은 태클, 정확한 태클이었습니다. 오반석. 끝까지 쫓아가면서 베테랑 오반석이 태클로 끊어냈습니다. 음포크 오른쪽 측면을 두드려보는 인천. 터치라인 플레이 좋습니다. 자, 다시 끝까지 추격해보는 이재명 선수인데요. 낮은 크로스 슈팅! 하지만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인천과 경남의 FA컵 십육 강전입니다. 김현수의 패스가 전달됐습니다. 오른쪽에서 돌아 들어가는 김도형 cutback 지나갑니다. 그대로 통과됐어요. 살려내는 음포크, 음포크 끌고 왼발 골키퍼 펀치! 김동훈 골키퍼와 함께 인천의 수비 라인이 무실점을 잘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깊은 태클 유준하 선수가 열정적으로 좀 다가서 봤지만 제쳤고요. 통과가 됐어요. 홍시후, 홍시후, 홍시후 접어넣고 왼발 태클로 저지합니다. 슈퍼 태클이 나왔습니다. 교체 투입된 정현욱 선수가 추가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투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에 앞서 코너킥 반대편으로 갑니다. 헤더로 돌려놨어요. 하지만 골키퍼 손정현에게 안겼습니다. 그대로 최전방 쪽에 포진을 하고 있군요. 다시 볼 차단. 오, 미란징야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미란징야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공간을 찾습니다. 짧게 전개. 박스 안에서 잡아넣고 왼발 골키퍼 펀치요! 교체 투입된 김유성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제는 유영현 선수가 올 시즌 네, 첫 경기에 나서는 모습이에요. 유영현 선수 투입 막았습니다. 박스 안에서 낮은 크로스인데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음포크의 낮은 크로스. 자, 하지만 옵사이드군요. 음포크의 위치, 아, 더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패스가 좀 길었습니다. 자, 하지만 빠르게 터치하면서 살려낸 정동윤. 다시 정동윤 쪽으로 열렸습니다. 앞쪽에 움직임이 있습니다. 앞공간 띄워줬어요. 가슴으로 잡아넣고. 자, 하지만 옵사이드입니다. 김민석이 골망을 흔들었지만 이미 기가 올라갔습니다. 후반전 두 번째 옵사이드 인천 유나이티드. 추가 시간 삼 분도 넘어섰고요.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천이십삼 하나원큐 FACUP 십육 강전 인천 유나이티드가 경남에프씨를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